네, 반갑습니다. 한, 한 이 년 만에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는데, 이 년 만에 이제 찾아올 강좌는 뭐냐, 예쁜 여자 캐릭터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이제 그 뭐, 대충 머리 스타일 아무나 그리고요. 이렇게 자신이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이든 뭐든 일단 그려봐요. 이렇게. 이렇게 대충 머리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확대를 해줘요. 좀 확대를 좀 많이 할수록 좋아요. 이렇게 좀 확대를 좀 더 해요. 자신이 이제 편할 때까지 확대를 하고요. 이제 여기서 눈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눈을 가까이서 이렇게 눈을 대충 그리시고요. 이제 대충 눈과 코와 입을 그려야겠죠? 눈, 코, 입도 웬만하면 이렇게 가까이서 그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이렇게 축소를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예쁜 여자 캐릭터가 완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